안녕하세요. 전미애가 간다. 제가 저 높은 산을 다녀왔습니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 추워요. 엄청 추워요. 이렇게 높은 산을 올라왔어요. 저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보통 일 아닙니다. 이 추운 겨울에 숲체험. 나는 숲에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숲에요. 좋은 공기 마시고 동물들 발자국같이 발맞춰서 다녀봤습니다. 시원하고 신선하고 상쾌하게 신비롭게 숲을 거닐고 있습니다. 아우, 엄청들 빨리 다니시네. 아, 이제 눈부셔요. 이제 햇빛이 비치니까 눈부십니다. 와, 저 밑에 가시네. 빨리 가시네. 와, 또 빨리 따라가야 되는데 찍어야 돼서 빨리 가기가 아까워요. 이렇게 멋진 곳을 언제 혼자 와서 촬영하겠어요. 그쵸? 제가 천천히 가더라도 이 멋진 광경은 촬영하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큰 위험을 무릅쓰고 말이죠. 저 위에까지 한 바퀴 다 돌았어요. 이 추운데 말이죠. 어, 추워. 혼자 천천히 걷는 것도 좋네요. 산속에서 혼자 천천히 걸어보는 것도 어이구야, 기분이 좋습니다. 아, 추워. 추워요.
와, 얼마큼 걸었냐면요. 여기를 쭉 올라가서 저 끝에서 삥 돌아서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평소에 걷는 숲하고는 눈길이라 너무 달라요. 눈이 이렇게 수북히 이십 센티미터 이상 쌓인 길을 걷는다는 거는 와, 장난이 아니죠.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기분이 참 상쾌하네요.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평창 아트인 아일랜드에서 일 박하고 숲체험 왔습니다. 숲을 걸으면서 올해의 나에게 준 용기 있는 단어는 미애야. 행복하게 살자. 고맙습니다. 전미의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가 간다.